띠미의 이상한 asmr. 안녕하세요, 님님이들 띠미입니다. 오늘 띠미의 이상한 asmr 안녕. Oh my god, oh my god. 미니미니 조미니 게장입니다. 되게 작아요, 되게. 이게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칠게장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보통 일반적으로 아는 게장이랑 다르게 생겼죠? 되게 작아요, 되게. 엄청 작아요. 그러면 조미니 게장, 칠게장 맛있게 먹겠습니다. 이거를 오, 아, 불쌍해. 아이씨, 게껍질 치아에 꼈다. 아이, 게장 먹을 때마다 꼭 이래. 음, 일단 먼저 밥부터 먹을게요. 이거 칠게장 옛날에 우리 할머니가 해주셨던 것 같은데 이거 간장게장 미니 버전이라고 보면 되는데 간장게장이랑 맛이 비슷한데 좀 아쉬워요. 짭조름하고 게장 맛인데 좀 달라요. 약간 비린내가 더 난다고 해야 되나?
맛있네. 작아가지고 그냥 <clears throat> 이렇게 그냥 물어버리면 안에 즙이랑 즙, 즙이라 해야 되는 게 맞나? 아무튼 간장 그거랑 안에 들어있는 그 내용물. 이렇게 말하니까 좀 잔인하죠? 어메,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대신에 비린내가 좀 많이 나가지고 호불호가 갈릴 것 같아요. 기존 간장게장보다 비린내가 좀 나네요. 오자, 어메 짜. 귀요미, 귀요미. 어메, 짜다, 짜다. 근데 이 작은 게 하면 막 크랩, 크랩 칠리 크랩인가 그거 있잖아요. 그 작은 게인데 칠리 소스 버무려가지고 튀긴 거, 그거 겁나게 맛있잖아요. 그 게랑 똑같은 건가? 그 작은 게인데 바싹 튀겨가지고 그 먹으면 바삭바삭바삭 소리 나는 거 진짜 맛있는 거 있거든요. 그거 먹고 싶다. 왜 번데기 맛이 나지? 이상하네. 번데기 맛나요? 어디선가 익숙한 맛이다 했는데 번데기 맛이었구만. 진짜 번데기 맛나요?
어메 짜. 게짜. 어? 게짜. 어? 어? 죄송합니다. 그냥 간장게장이 낫다. 이거는 먹을 때 너무너무 아쉽고 서운해요. 왜냐? 한 입 베어 물었을 때 쪽 빨면 끝이거든요. 원래 게장은 등껍질 딱 열어가지고 밥 쓱쓱쓱쓱 비벼먹고 먹는 거 아닙니까? 근데 요 아이는 한 입 베어 물면 그 짠 물만 빨아제끼는 기분이에요. 그래도 요 아이에도 있을 건 다 있겠죠? 어우 짜. 아니 근데 이 조그만한 게 왜 짜지? 아, 이게 껍질을 뱉어야 하잖아요. 그래서 이거 먼저 먹고 뱉은 다음에 밥을 먹으니까 먼저 짠 거를 먼저 먹고 밥을 먹으니까 짠 거 같아요. 그냥 게장은 같이 먹잖아요. 퍼가지고. 아, 그런 거였구나. 이 정도면 제 코딱지거든요. 먹었는데 더럽게 짜니까 깜짝 놀랐네. 음. 어우 짜. 물. 아, 물 없어. 아우. 그냥 먹자.
짜도 소리는 좋네. 지금 보니까 왜 이렇게 익숙하나 했더니 꽃게랑 같네요. 꽃게랑. 안 그래도 큰 얼굴 거의 짓눌린 호떡 마냥 붙겠네. 그 양조 간장을 제 혓바닥에 이십칠 분 담가놓는 기분입니다. 너무너무 짜요. 짜요, 짜요. 짜요, 짜요. 제 혓바닥을 아이스크림에다가 삼십사 분 정도 헤집고 싶습니다. 너무 짜요. 이 조그만 게 너무 짜서 이제 그만 먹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거는 내일 아침에 계란 후라이랑 먹을게요. 아니다, 순남이 줘야겠다. 사촌 동생이 저희 집에 와 있어서 그냥 이거 먹으라고 할게요. 네. 개, 네. 꿀 마실 거예요. 우유우유 소리 시작. 네, 이상 띠미의 이상한 asmr 안 끝났습니다. 다시 보기 영상은 여기에, 구독 버튼은 여기에 있습니다. 구독 들어가세요.